안녕하세요. 하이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함평에 있는 양서파충류 전시장을 방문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시속 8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여기는 함평 양서파충류 생태원의 입구입니다. 이렇게 해서 종합 안내도를 따라서 안으로 들어가다 보면 웅장한 시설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보시면 정보도 나와 있고 안내 표지판대로 이런 정보들도 좀 보면서 초창기 제가 이쪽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 되게 많이 좋게 바뀌었고요. 입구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 첫 번째 보이시는 게 retic python입니다. Retic은 세계에서 가장 긴 뱀으로 유명하죠. Morph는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희소성 있는 아이가 전시되어 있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자라가 있네요. 저쪽 구석탱이에 자라 한 마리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한 마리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라 보고, 그 다음에 살모사. 살모사도 이제 패턴이나 색감이 좀 많이 다른 애들이 전시가 되고 있었는데요. 굉장히 이쁩니다. 어딜 보는 거야, 임마. 살모사는 굉장히 위험한 한국의 독사로 알려져 있죠. 항상 독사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친구 굉장히 이쁘네요. 색감이 불그스름한 게. 합법적으로 키울 수 있다면 저는 저런 붉은 색감을 좋아해서 저런 아이를 키워보고 싶네요. 요거는 이제 쇠살모사. 쇠살모사도 살모사과로 조금 다른 아종입니다. 주로 붉은 색감의 살모사들이 쇠살모사가 많아요. 이 친구도 이쁘고. 그리고 요거는 무자치. 무자치는 이제 한국의 물뱀인데 이제 주로 양서류를 많이 잡아먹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밥을 굉장히 잘 먹는지 이게 되게 포동포동하니 잘 축양되고 있었습니다. 아주 좋은 시설에서 잘 크고 있네요. 이거 이제 능구렁이. 능구렁이 하면은 이제 그 카니발리즘도 있고, 이제 동종 뱀들을 많이 잡아먹는 걸로 유명하죠. 근데 여기서 합사가 되고 있어서 굉장히 좀 놀라웠어요. 밥을 잘 주고 있거나 아니면 얘네들이 서로 건들지 않는 좋은 이제 교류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요거 이제 황구렁이. 황구렁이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먹구렁이를 좋아해서 먹구렁이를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요 황구렁이도 굉장히 이제 귀한 한국의 그나마 이제 대형 뱀이 황구렁이죠. 먹구렁이랑 두 종이 있는데 황구렁이도 전시되고 있었습니다. 요거 이제 유혈모기, 흔히 이제 꽃뱀이라고 화사로 알려져 있는 뱀인데 이제 어금니 쪽에 이제 독니가 있어서 물리면 굉장히 위험하다고도 합니다. 주로 이제 그 일본의 그 사건들이 많았죠. 그리고 까치 살모사, 우리나라 살모사 중에서 가장 독이 세다고 알려진 까치 살모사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그렇게 안 크더라고요. 엄청 크거든요, 저거 까치 살모사. 그 다음 이제 누룩뱀. 누룩뱀은 이제 그 황구렁이보다 한 단계 아래에 있는 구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rat snake 같은 아이들이고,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길게 뻗은 게 굉장히 이쁜 누룩사를 갖다 놨더라고요. 그래서 관람하기 굉장히 좋았습니다. 한국뱀들, 아름다운 한국뱀들을 볼 수 있었고, 요 남생인데 남생이가 돌하고 똑같이 있어갖고 굉장히 놀랐어요. 귀한 남생이를 전시를 해놔서 볼 수 있었는데 물이 너무 적었어요. 물을 좀 많이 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깜짝 놀랐던 게 한국의 두꺼비예요. 두꺼비. 굉장히 색이 아름답고, 일본의 이제 조금 작은 섬에 이제 살고 있는 미야코니스 그 토드가 있는데 그것보다 한국 두꺼비가 훨씬 이쁘다는 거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건 참개구리 많이들 보셨죠? 어릴 때 논 주변 가면 항상 있었던 거 요즘에 많이 줄었습니다. 서식지 파괴가 가장 크죠. 반성해야 됩니다. 무단개구리. 이 무단개구리 하면은 이제 군부대 근처에 엄청나게 집결해 있죠. 세계 양서류들을 다 전멸시킬 뻔한 항아리 곰팡이균의 보균자. 그리고 황소개구리. 이제 외래종보다는 거의 뭐 국내종에 가까운 황소개구리죠. 많이 보이진 않고 있지만, 많이 이제 유튜버들이 많이 퇴치를 해갖고 없어졌지만, 그래도 우리 주변에는 항상 존재하고 있다는 거. 황소개구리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수입 금지종, 그 외래종으로서 이제 환경 파괴 종들인데 리버쿠터나 뭐 그런 종류들이 전시되고 있었습니다. 요거 이제 비단구렁이 뼈도 전시돼 있고, 종합 안내도도 있고, 요거 보고 따라서 1층 이렇게 뺑 둘러보는데 우측편으로 딱 돌자마자 이제 새로운 전시시설이 보입니다. 1층에는 이제 다양한 컨셉의 이제 파충류들이 전시가 돼 있었고, 요 돼지코뱀, 요것도 이제 유혈모기처럼 어금니 쪽에 독이 있는 뱀이에요. 이제 순해서 애완용으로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요 이제 케냐 sand boa, 색감이 국내엔 잘 없는 색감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sand boa 유명하신 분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이제 로컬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이뻐 보였습니다. 요 친구 보러도 sand boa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구경을 왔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좀 희귀한 로컬의 아이가 있었고, 제가 좋아하는 blood python, 굉장히 귀엽게 물통 안에 물통 모양 그대로 <laughs> 박혀가지고 그렇게 전시가 되고 있었고, leopard gecko 제가 안 좋아해서 그냥 넘어갔어요. Horsfield 육지거북, 굉장히 애완 거북이, 육지거북이 많이 분양이 되고 있는 거북입니다. 러시아 쪽에서도 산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milk snake 구석탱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기 그 apricot 저기 milk snake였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버마 비단구렁이가 있고, 요걸 이제 미얀마, 버마, 태국 뭐 요런 쪽에 이제 많이 서식을 하는데, 저거는 이제 알비노 색소변이 개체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프리카산 왕도마뱀 black slope monitor인데 요거 한 마리 있었습니다. 굉장히 귀한 애들이 많이 전시가 되고 있었고, 아이들 상태나 시설이나 굉장히 예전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redfoot 육지거북. 육지거북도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그냥 뭐 한두 마리씩 이제 안쪽에도 더 축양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밖에 이렇게 전시되고 있는 애들은 굉장히 상태들이 좋아 보였습니다. 이건 corn snake, 다양한 이제 morph랑 같이 이제 여러 마리. 얘네들은 합사가 돼요. 먹이 줄 때만 조심하면. 그리고 요 elongata 육지거북, 얘가 제가 봤을 때는 초창기 때 있었던 애 같아서 나이가 제가 대충 봤을 때는 한 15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으렴. 그리고 요거 맹그로브 모니터 제가 한참을 찾았는데 요게 어디 있냐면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서 까꿍하고 있는 거예요. 까꿍. 아이고 까꿍. 깜짝 놀랐다. 굉장히 귀여워요. 맹그로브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순한 애들은 정말 사람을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한 10이면은 9은 겁이 많긴 하죠. 그리고 요거는 blue tongue skink. 제가 봤을 때는 이리안 자야 같은데 굉장히 백질이 좀 좋아서 이뻐 보였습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king snake고, morph는 잘 모르겠네요, 저도. 그리고 요건 rainbow boa. 얼마 전에 저도 rainbow boa들을 다 이제 분양을 보냈었죠. 야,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방사거북. 세계의 원탑 미모를 보유하는 아주 예쁜 방사거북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 쌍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사육사가 아니어서. 그리고 이제 교육 정보실 같은 게 이제 잘 꾸며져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변온동물의 갈래, 뭐 표본들, 뭐 악어 표본도 있고, 뭐 뱀 이렇게 알 지키고 있는 거 그대로 재현한 거 표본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개구리 표본도 있고, 되게 잘 돼 있어요. 국내 시설 중에서는 양서파충류 전문적으로 하는 것 그 중에서 제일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이제 전시됐던 개체들 이렇게 표본을 한 건지 아니면 원래 표본이 온 건지 모르겠는데, 이 액침 표본은 제가 봤을 땐 전시됐던 애들이 이제 이렇게 폐사하고 나서 액침 표본이 된 것 같아요. 자세한 정보는 함평에 놀러 가시면은 한 번씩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여기 2층으로 이제 이동을 할 건데, 계단으로 돼 있고, 이제 좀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옆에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영상관도 있고, 우측에는 아이들 노는 데도 있고, 되게 놀이방이랑 이런 거 잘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이거 해보고 싶은데 애들 노는 데라고 해서 내가 하지 못하겠고, 자, 바로 가겠습니다. 사막관으로 이동하면은 우측에 원래 여기서 비어디를 키웠었는데 이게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여기 이제 보아뱀인데 한 2m는 좋게 넘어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건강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유로매트릭스 있고, 그 다음에 갑옷도마뱀 있고, 여기서 얘네가 이제 알을 낳았었다고 얘기는 들었었는데 이게 부화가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국내에서 실제로 요 갑옷도마뱀은 부화 소식도 있었고요. 귀엽습니다. 바나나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요거는 blackhead python. 이게 지금 얘 나이가 한 12살 정도 될 거예요. 이게 국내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blackhead python으로 알고 있는데 암컷입니다. 이게 왜냐면 제가 여기서 사육사 생활할 때 이 blackhead python이 어느 정도 자란 유년기 사이즈로 왔었어요. 그래서 기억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ornate monitor, 그 다음에 요거는 diamondback 방울뱀. 아주 멋있습니다. 이게 원래 여러 마리가 있었는데 이제 한 마리씩 전시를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제 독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고가 안 나고 안전하게 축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한 마리씩 두는 거는 잘 하신 것 같아요. 요거 보시면 Schneider skink, 저런 것도 애완용으로 많이 키우는 도마뱀들이거든요. 그리고 사바나 모니터, 평온하게 스팟 존에서 이제 일광욕을 즐기고 있고요.
이제 여기는 늑대 거북들. 지금 현재 이제 개인 사육이 금지가 됐고요. 요거는 이제 수입 금지 종이기 때문에 그 마지막 허가를 받은 사람들만 키울 수가 있고, 더 이상 수나 이런 거는 다 관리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뱀목거북이, 그 다음에 요 tiger salamander. 굉장히 이제 양서류나 중간중간 애들이 통통하고 건강해 보이는 애들도 있고 조금 이제 말라 보이는 애들도 있는데, 대체적으로는 한 90%는 다 밥을 잘 먹고 건강한 애들로 이제 축양이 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시설도 괜찮고 이제 환경도 괜찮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었습니다. 양서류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제 다양한 종을 볼 수 있게끔 다양한 개구리들이 전시가 되고 있었고요. River turtle, 이거 굉장히 큰 건데 어디 숨었나 했더니 여기 물그릇 아래 이렇게 까꿍 하고 이게 숨어 있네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자이언트 청개구리, 인도네시아 청개구리. 그리고 요거는 개구리존에 skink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타님바 skink가 한 마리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동하면 아까 봤던 늑대거북이랑 분리가 된 단독 개체 늑대거북이 하나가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악어거북도 있고, 이렇게 요 악어거북, 늑대거북 자리는 딴 종이 안 들어가고 항상 쟤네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되게 좀 귀해 보이는 아이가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green tree python 중에서 소롱 로컬 같은데, 이 머리가 지금 원래 전체 초록색으로 바뀌어야 될 아이 같은데 얘는 노란색이 오랫동안 남아있는 걸 봐서는 그게 포인트로 자리 잡아가지고 굉장히 이쁜 green tree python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무를 안 타고 아래 웅덩이에 있는 거 보니까 목마른 것 같아요. 저 물 좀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였지 아까? Leopard gecko였나? 아, crested gecko. 아무리 찾아도 없었어요. 뭐 없거나 아니면 뭐 저기 bark 안으로 숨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마침 기다렸다는 듯이 제가 오니까 이제 딱 포즈 취하는 콜롬비아 tegu. 콜롬비아 tegu 같은 경우에는 요새 보기가 많이 힘들어요. 귀한 개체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일할 때는 여기가 이제 뱀존이었는데 그대로 뱀존이었던 것 같더라고요. 요거 이제 아까 1층에서 봤던 corn snake의 이제 morph입니다. Scaleless corn snake. 그 다음에 scrub python. 요거 근데 귀한 스크럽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주 멋지게 타님바 scrub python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아름다운 뱀이고요.
근데 원래 scrub이 좀 이렇게 사람이 움직이고 하면은 바로 반응을 보이는데, 그래서 좀 오래 묵었는지 애가 되게 감흥이 없더라고요. 조용히 저렇게 휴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리도 한번 닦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이 뒤에서 이렇게 관리하기가 되게 깊어가지고 닦기가 아마 힘드시긴 할 거예요. 그렇게 전시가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 볼 파이썬도 있고, 이건 이제 mangrove snake라고 얘도 hognose나 유혈목이 같이 이제 어금니 쪽에 독이 있는 뱀입니다. 주로 이제 동남아시아 태국 남부부터 해갖고 필리핀, 그 다음에 보르네오까지 폭넓게 이제 다양한 아종들이 이제 존재하고 있고요. 한 12가지, 13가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대표적인 검은 뱀, black king snake, 멕시코에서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멋진 수마트라 water monitor가 있었고, 제가 봤을 때는 잘 먹고 되게 성격도 좋아 보이는 아이였습니다. 한 마리 있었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없는 것 같았어요. 한 마리 전시돼 있었는데, 이 사육 환경이 제가 봤을 때는 넓어서 저 water monitor가 살기 굉장히 좋아 보였고, 이렇게 포토존도 중간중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옐로우 아나콘다도 있었고, 국내에서 옐로우 아나콘다, 그린 아나콘다 전시된 데가 많이 없는데, 함평 양서파충류 전시장에는 green, yellow 모두 있었습니다. Yellow가 좀 작게 자라요. Yellow가 한 2에서 2.5m 정도 자라고, green이 이제 한 4m 더 이상 자랍니다. 그래서 이제 green 아나콘다가 대표적으로 우리가 아는 아나콘다고요. 이건 이제 crocodile monitor라고, 코모도 왕도마뱀에 두 갈래 사촌이 있다고 치면 lace monitor라는 코모도 왕도마뱀이 있는데, crocodile monitor가 있는데, 이 crocodile monitor가 코모도 왕도마뱀의 사촌답게 굉장히 물리면 위험해요. 뒤뚱뒤뚱 걸어다니고 있었습니다. 전시가 아주 잘 돼 있었고, 그 croc 같은 경우 굉장히 저렇게 좀 넓은 환경이 필요한데 잘 조성돼 있었고, 요거는 이제 red tegu입니다. 아까 Colombian tegu 같이 남미에 이제 서식하는 대형 육식 도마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밖으로 나오게 되면 이렇게 거북관이 따로 있었고요. 저기는 알다브라나 이제 설카타 그런 애들이 이제 전시가 되고 있었고요. 저 아이들도 등갑이 30cm대부터 이제 제가 봤었는데, 지금 훨씬 더 많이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한번 가시게 되면은 저 거북관에 있는 거북이들도 한번 보시고, 체험하는 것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름에는 이렇게 많이 오픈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샴악어랑 그린 아나콘다가 있는 단독 전시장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린 아나콘다 한 마리가 있었고 한 3m 정도 되는, 국내에서는 이제 그린 아나콘다가 수입 금지이기 때문에 요런 이제 전시시설에서 밖에 못 봐요. 그래서 이제 그린 아나콘다를 보려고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요건 샴악어. 서울대공원이나 뭐 어린이대공원 이런 데도 샴악어는 있는데 저 그린 아나콘다는 이제 많이 전시가 안 되고 있어서 한번 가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이즈가 꽤 있어가지고 저 관리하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다양한 이제 체험들을 할 수 있게끔 좋은 시설에서 아이들을 축양하고 있었습니다. 옛날에 일할 때는 여기가 좀 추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들어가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린 아나콘다 사육사분들 조심히 사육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좋은 아이들을, 귀한 아이들을 볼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저는 이상으로 함평 양서파충류 생태공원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늘도 좋아. 날씨가 추워서 그렇지. 여기 여름에 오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거 나오시면은 여기 주차장 되게 넓게 돼 있고요. 예, 입장권은 저 혼자 봐서 한 장. 내돈내산 인증!